낫토는 70년대부터 다양한 이미지 메이킹을 통해 세계화에 성공하며 일본을 대표하는 건강식품으로 자리 잡았는데요. 그 과정에서 과도한 낫토 찬양이 사회적 문제가 됐는데 2007년 유명한 방송 프로그램에서 낫토의 효능을 과장한 조작 방송으로 인해 방송국뿐만 아니라 가만히 있던 낫토 업계까지 곤란했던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낫토는 한국에서 청국장보다 시장 규모가 커지면서 전통 장발효 업계를 긴장시키고 있습니다. 낫토의 세계화 과정을 따라가며 흥미로운 이야기 해보겠습니다. 역사에 초점을 맞춘 1편을 보고 오시면 이해하는 데 더욱 도움이 됩니다. 사실 낫토는 종류가 엄청나게 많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마트에서 파는 낫토는 이토히키 낫토로 끈적한 점액이 늘어지는 게 특징인데 그 외에 건조시킨 형태의 시오카라 낫토도 있습니다. 대두를 누룩균으로 발효시켜 1년 이상 숙성시킨 흑갈색의 건조형 발효 낫토인데 된장과 비슷한 느낌의 단단한 식감과 짠 감칠맛이 높다고 합니다. 일반적인 이토히키 낫토도 제조 방법에 따라 다양한 형태로 나오는데 히키와리 낫토가 콩을 찢는 과정이 있어 한국의 청국장과 약간 비슷한 느낌입니다. 뿐만 아니라 콩의 종류에 따라 수십 가지 베리에이션이 존재하다 보니 이런 식의 믹스 형태의 낫토도 시판되기도 합니다. 물론 먹기 편하고 간편한 맛에 소립 대두로 만든 낫토가 가장 많이 팔리고 대두 소립을 선호하는 사람의 비율이 40%인데 신기하게도 구애받지 않는다는 사람도 25%나 됩니다. 낫토 자체뿐만 아니라 함께 첨부된 양념이나 토핑에 따라서도 취향이 엄청나게 갈리는데 기본적으로 겨자, 간장 소스가 많지만 현재 달걀 낫토가 전국 판매량 1위로 알려져 있습니다. 내부 별첨이 없더라도 집에서 따로 파, 무, 달걀, 김치, 김, 심지어 설탕을 넣기도 합니다. 먹는 방법이 워낙에 다양하기 때문에 취향도 가지각색이고 초심자들은 취향을 찾아가는 재미가 있죠. 낫토의 긍정적인 이미지와 세계화에는 정부기관, 언론, 연구기관, 낫토협회까지 낫토 신격화 노력의 결과물입니다. 1960년대 이후 일본 정부는 서구식 식단의 확산으로 인한 생활습관병 증가를 문제로 인식했고 농림수산부와 후생노동부는 전통적인 일본식 식사에 재평가를 추진하며 낫토가 대표적인 건강식으로 떠오릅니다. 1975년 일본인의 식생활 기준 개정에서 낫토의 단백질 및 비타민 K 함유량을 강조하면서 낫토 섭취를 적극적으로 권장합니다. 그리고 신문, 건강 잡지, 요리 프로그램에서 낫토의 영양소를 강조하며 일본인의 필수 음식으로 소개합니다. 1980년대 이후 일본의 대학, 기업연구소에서는 낫토의 건강 효과를 입증하는 논문 발표가 증가하는데 대표적으로 1986년 스미 히로유키 박사의 낫토의 주요 성분인 나토키나제가 혈전을 녹이는 효과가 있다는 연구 결과가 발표됩니다. 지금까지도 낫토 마케팅에 대표적으로 활용되는 효능이며 실제로 오메가3를 위협하는 나토키나제 산업을 만들어냈습니다. 이런 누적된 연구 자료를 토대로 의료 및 건강산업에서 낫토를 슈퍼푸드로 홍보하기 시작했습니다. 전국 낫토 협동조합 연합회는 1일 1팩 낫토 캠페인을 초등학교 및 노년층에게 집중적으로 교육하고 홍보해서 자연스럽게 아침에 낫토를 먹게 만들었고, 낫토를 안 먹으면 건강의식이 부족한 사람이 되어버리는 분위기가 됩니다. 낫토협회는 2008년부터 맛있는 낫토 브랜드를 선정하는 전국 낫토 품평회를 시작하는데, 이는 지금까지도 이어져 오고 있고 매해 약 200개의 낫토 브랜드가 출품되며 나름 꽤나 주목받는 대회이기 때문에 꽤나 진지하게 임합니다. 그리고 2008년에는 낫토협회에서 후원한 낫토엔젤이라는 충격적인 AKB48 유닛도 있었는데, 프로듀스 48에 출연했던 미야자키 미호가 1, 2기 모두 참여한 낫토엔젤 1호였습니다. 춘장은 고추장처럼 이바라키현은 낫토로 유명한데, 이곳의 비공인 캐릭터 네바루쿤이라는 캐릭터도 상당한 인지도를 자랑하며 낫토를 열심히 홍보하고 있습니다. 2000년대 후지TV 계열 간사이TV에서 방송하던 인기 프로그램 발굴 이따이따 대사전2는 한국으로 치면 KBS의 스펀지 같은 느낌으로 실험을 통해 건강 생활 정보를 제공하는 프로그램이었는데, 1996년부터 2007년까지 무려 11년 520회가 방영된 인기 방송이었습니다. 2007년 1월 7일 발효식품 붐과 겹쳐서 낫토가 다이어트에 효과적이라는 주제로 방송을 합니다. 미국 대학 교수의 논거를 기초로 해서 20에서 50대 남녀 8명을 하루 2팩의 낫토를 아침 저녁으로 나눠서 2주간 계속 먹게 했더니 최고 3.4kg 등 전원 체중 감량이 됐다고 설명하고, DHEA라는 회춘 호르몬이 늘어나서 살이 빠지기 쉬운 체질이 된다고 설명하면서 이 DHEA를 만드는 대표적인 식품으로 낫토를 이야기합니다. 방송은 14.7%의 높은 시청률과 동시에 방송 직후 전국 각지의 소매점에서 낫토가 동시에 매진되었고, 낫토 입고 시기도 전혀 미정이라는 대소동이 벌어집니다. 인터넷에서는 낫토 다이어트 효과에 대해 의문을 제기하는 게시글이 넘쳐났는데, 방송국은 사뿐히 무시하기로 했지만 이를 파고든 언론사 주간 아사히가 독자적으로 취재를 개시했고, 이에 따라 밝혀진 내용이 충격적이었습니다. 미국의 다이어트 연구도 없었고 대학 교수의 발언도 없었으며 DHEA의 양을 조사하기 위한 검사도 없었고 혈액 비교 검사는 모두 날조된 것이었습니다. 미국 취재가 난항을 겪자 시간에 쫓겨 초조해진 제작진들이 소설을 쓴 것이었습니다. 간사이TV 사장 치구사 소오이치로는 기자회견을 열고 즉각 사과하고 프로그램은 폐지되었고, 방영 초기부터 함께하던 스폰서인 카오도 이미지에 손상을 입고 하차하게 됩니다. 하지만 사건이 워낙에 커져서 프로그램의 모든 회차 분량이 의심받게 되었으며 제3자 조사위원회의 조사 결과 실제로 방영기간 동안 수십 회차에 걸쳐 자의적으로 해석하고 날조한 사실이 모두 밝혀졌습니다. 간사이TV는 민방련에서 제명되었으며 총무성의 지도를 받고 3월에 그동안 날조가 인정되는 회차들에 대해 모두 정정방송을 진행했고, 4월에는 해당 낫토 다이어트 날조 사건 경위 재발 방지 대책을 방송하면서 2007년 내내 조리돌림을 당합니다.
이 사건 이전에는 텔레비전 프로그램에서 언론의 자유, 표현의 자유를 바탕으로 약사법 위반을 자연스럽게 인정하고 있는 기묘한 의식이 있었지만 행정부와 민방에서 처음으로 이 부분에 대해 검토되고 통제하는 부분이 마련되게 되었고, 이런 실험 방식의 건강 프로그램의 전성기가 끝나게 되고 방송국에선 표현에 대해서 엄청나게 신중하게 됩니다. 한국에서는 이런 대형 사건이 없어서인지 어떤 성분과 효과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도 출연진 개인의 의견입니다 라는 필살기를 사용하는 방송국이 아직도 많이 있습니다. 한국에서도 청국장보다 낫토가 더 잘나가는 이유에 대해서 말해보려고 합니다. 낫토는 이미 10년 전인 2014년 국내 청국장 시장 규모 95억을 초과하며 2020년 기준 약 300억으로 꾸준하게 성장 중인데 반해 청국장 시장은 정체되고 있습니다. 원인은 사실 모두가 예상하시는 그 이유가 맞습니다. 둘의 근본적인 차이점 두 가지는 냄새와 사용성입니다. 청국장과 낫또 모두 재래식 방식에서는 짚에서 나오는 고초균을 통해 숙성했고 쿰쿰한 냄새가 특징인데, 낫토는 일찍이 실험실에서 낫토균을 배양해 냄새가 적은 낫토의 상용화에 성공한 지 이미 100년의 세월이 흘러서 낫토는 딱히 냄새 혐오 음식이라는 인식 자체가 덜하지만 청국장은 전통이라는 이름으로 본래의 쿰쿰한 냄새를 강조해왔기 때문에 삭힌 홍어 수준으로 냄새 혐오 음식이 되어버렸습니다. 냄새가 없는 게 청국장이 맞느냐는 논란도 있고, 이 냄새는 잡균에 의해 발효된 암모니아 냄새이기 때문에 균일한 맛을 내기 어렵게 만듭니다. 이 구수한 맛의 강조는 젊은 사람의 유입을 방해했고 결국 나이 든 분들만 소비하는 악순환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청국장의 요리법 또한 문제인데 국이나 찌개로만 90% 이상 활용되다 보니 온 집안에 냄새가 퍼지는 게 부담스러운데 반해 낫또는 전 세대에 아울러 야식으로 즐길 만큼 가벼운 간식으로서 활용될 정도고, 낫또를 활용한 다양한 취식 방법이 셀 수 없이 많아서 활용성이 엄청나게 높습니다. 한국에서도 유명한 배우 키무라 타쿠야는 유튜브에서 낫토를 다양하게 먹는 방법을 소개하기도 했습니다.
ちょっとまずやってみましょう。ペヤングと納豆。これはい、ちょっと混ぜてください。
飽きませんの。いえ、ごめんね、ペヤング。
うん。
うまい。
야끼소바 컵라면에서 세 손가락 안에 드는 페양그에 억지로 낫토를 섞어 먹고는 맛에 감탄하는 게 인상 깊습니다. 여기에 또 바로 김치를 올려버리는데 낫토와 김치 조합도 근본 조합으로 인기가 좋습니다. 다시 돌아와서 청국장은 포장 방법 또한 친절하지가 않아서 너무 대용량이거나 편리함이 떨어집니다. 낫토는 이미 60년대부터 스티로폼 1인분 소포장으로 3개를 묶어 판매하는 게 관습화되어서 일찍이 편의성이 강조되었고 저렴한 가격과 다양한 제품군으로 소비자 선택이 가능한 점도 있어서 일본 불매운동도 뚫고 상한가를 달리고 있습니다. 사실 청국장과 낫토는 제조 기술이 비슷하기 때문에 장류로 유명한 기업 풀무원은 2005년부터 국내 낫토 시장을 거의 최초로 선점했고 2021년 기준 국내 낫토 시장의 85%를 장악하면서 거의 경쟁자가 없을 정도로 선점 효과를 톡톡히 누리고 있습니다. 풀무원이 공고하게 본토 일본 낫토의 진출을 막고 있어서 유명한 일본 낫토 브랜드 3대장 타카노후즈, 미즈칸, 아즈마 같은 대형 브랜드가 쉽게 넘보지 못하고 있습니다. 아즈마가 들어와 있지만 경쟁이 안 될 정도로 풀무원은 국내 낫토의 독보적인 존재가 되었습니다. 전통 청국장파는 낫토에 대해 인위적 실험실균 베이스라는 점을 강조하면서 낫토를 공격하는 소재로 활용하며 전통 방식의 청국장을 먹자고 주장하는데 네거티브보다 시대에 맞춘 현실적인 변화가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시간 관계상 깊이 있게 이야기하기 힘들지만 2025년 1월 17일 장류 제조업 4개 업종이 생계형 적합 업종으로 재지정되면서 다시 5년간 대기업과 중견기업은 장류 출하량 규제를 받기 때문에 경영 자율성 침해가 지적되기도 하며 사실상 연구개발이나 시설에 투자하기 힘들어지는 부분도 생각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여기에 해당되는 대표적인 기업은 CJ제일제당, 대상, 풀무원, 오뚜기인데 모두 낫토를 판매 중이며 5년 전 최초 지정 당시에도 낫토는 빠져 있었고 이번에도 빠지기 때문에 대기업은 낫토 판매에 더 집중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한국 장류 시장 전체에서 낫토는 더 빠르게 성장하게 될 것이고 수십 년 뒤 한국인에게는 낫토가 더 이상 신기한 음식이 아닐 것 같습니다. 이야기가 장황해지면서 생략된 내용도 많아서 여러분께서 다양한 의견 댓글로 써주시면 좋겠습니다. 청국장을 낫토지루라고 표현하는 고독한 미식가 고로상의 군침 도는 먹방 보면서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おお、納豆汁。へえ、日本の納豆汁とは別物だ。これは今までに食ったことないビビンパだ。納豆が効いてる。ビビンパに納豆汁というミスマッチ。しかしそこには俺の知らない世界があった。これだけいろんなものを適当に混ぜて、こんなに美味しくまとまるってどうなってるんだ。まさにビビンパマジック。